지난주 드라마 너를 닮은 사람에서는 우재에게 결혼을 하자며 밀어붙이는 혜원의 모습이 나왔습니다. 버리지 못한 미련으로 부질없는 복수심 때문에 결국 또다시 지옥 같은 불행 속으로 스스로 들어가 버린 모습입니다. 할아버지의 조언처럼 그 쓸데없는 미련 때문에 스스로의 불행을 전시하기에 이른 혜원. 그리고 여전히 헷갈리는 부분은 현성이 이 모든 진실을 알고 있느냐인데요. 절대로 본심을 드러내지 않는 유일한 인물임은 틀림없다 보니 현성이 우재를 사고 낸 것이 일부러 낸 것인지 아니면 정말 우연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희주의 불륜을 정말 모르고 있는 걸까요? 사회에서 혜원과 대화를 하던 현성의 모습을 보면 분명 모든 걸 알고 있는 듯 보이는데 또 아무것도 모르는 듯 희주를 대하는 모습은 정말 모르는 건가 싶죠. 만약 이런 행동들이 다 알고 있으면서도 숨긴 행동들이라면 정말 소름 돋을 정도로 무서울 것 같은데요. 그런데 희주 역시 현성이 자신의 과거를 모두 알고 있을 것이라 예상하고 있죠. 어쩌면 지난주 8회에서 그래서 희주가 자신의 남편을 믿지 못하는 장면이 연출된 걸까 싶습니다. 내 남편이 나의 불륜을 다 알고 있음에도 시침이 뚝 떼고 모른 척 지내왔다는 것에 대한 불신이 드러난 건 아닐까요? 한편 또다시 희주와 우재는 불꽃이 튀어버렸는데요. 절대 숨길 수 없는 것이 사랑이라더니 둘의 마음은 어쩔 수가 없나 보네요. 결국 채우지 못한 우재의 혼인 서약문. 하지만 우재는 자신의 생각대로 혼인 서약문을 말하고 있는데요. 말하는 중간중간 희주의 생각으로 힘들기만 합니다. 우재도 한번 버린 혜원에게 또다시 상처를 주고 가정을 파탄낸다면 혜원의 인생이 너무도 안타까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나저나 하필 혜원의 결혼식 날 우재와 희주의 재회 키스라니. 또한 우재는 감정뿐 아니라 서서히 기억도 돌아오는 듯 보이는데요. 기억이 돌아온다면 사실 희주의 만행까지도 사랑할 수 있게 될까요? 자신을 버리고 둘의 아이까지 데리고 도망쳐버린 희주. 희주로 인해 우재는 사고까지 당하며 신분도 없는 상태로 힘겹게 죽어가고 있었는데요. 그런 희주를 사랑으로 감싸줄 수 있을까요? 우재의 결정에 희주와 혜원의 미래가 달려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재만큼 희주 역시도 힘들어하기 시작합니다. 혜원이 무너질 것을 알면서도 희주는 자신을 위해 자신의 욕망을 위해 또다시 불행을 저질러 버릴 것 같아 불안하네요.
자신이 버린 우재에게 도망치고 싶었던 걸까요? 아니면 우재를 보자 또다시 사랑이 시작될까 두려웠던 걸까요? 돌고 돌고 또 돌아 결국 사랑에 미친 두 사람인 걸까요? 한편 또다시 많이 아픈 모습인 듯한 해원의 할아버지. 과거에도 할아버지의 아픔을 기점으로 해원의 불행이 시작되었는데요. 이번에도 결혼식 당일에 또다시 아픈 할아버지를 보니 흔들리는 우재의 마음을 그대로 또다시 폭풍으로 맞을 듯한 해원입니다. 할아버지는 우재에게 손을 건네는데요. 손가락 두 개가 없는 할아버지. 손을 보자마자 해원의 할아버지가 아파 자신에게 부탁 후 할아버지에게 갔던 해원이 떠오릅니다. 이렇게 주인공이 기억이 돌아올까 두려운 드라마도 없을 것 같네요. 희주는 우재와 입술 접촉 사고 후 차 접촉 사고까지 났는데요. 그런 희주를 걱정하는 현성. 그리고 현성이 해원의 결혼식 날 해원과 이야기하던 것을 봤던 희주는 현성에게 물어보는데요. 하지만 표정 하나 변하지 않고 거짓말을 하는 현성. 사실 지난주부터 현성은 자신의 진짜 모습을 드러내고 있는데요. 일부러 주영의 아빠에게 맞아 합의를 하려던 모습과 희주가 발견했던 아일랜드 방문 기록까지. 희주가 믿고 있던 진짜 모습이 진짜가 아닌 가짜임이 드디어 나오게 되네요. 9회에서 가장 충격적인 장면은 리사가 엄마 희주와 우재의 키스 장면을 봐버린 것입니다. 결국 자신의 눈으로 직접 확인하게 된 리사. 뒤늦게 올라온 선우 역시도 볼 뻔했지만 다행히 보진 못했죠. 한편 리사가 해원의 결혼식에 왔다는 사실을 알게 된 희주는 해원이 불렀다 생각해 따져 묻는데요. 리사가 뭘 알고 있는지 궁금하냐고 묻는 해원. 희주를 자극하기에 충분한 질문이었습니다. 희주 역시도 리사가 자신이 우재와 키스한 장면을 봤다고 생각하는 것 같은데요. 지금도 감정의 골이 깊었던 리사와 희주였는데 앞으로 더욱 골이 깊어질 것 같네요. 그리고 희주와 우재를 의심하는 또 다른 한 사람, 바로 시어머니입니다. 영선은 형기를 시켜 둘의 관계를 더 알아보라고 하는데요. 희주는 이러다 정말 들켜버릴 것 같아 불안하네요. 굳이 우재가 기억을 못하는 것 같다면 같이 일할 필요도 없을 텐데 감정을 정리 못한 희주였던 걸까요? 물론 둘의 사이에 호수가 있어서 더욱 그런 것이겠죠. 그 길로 해원을 찾아와 희주와 우재에 대해 물어보려는 형기를 집안에서 아직 인정을 받지 못했냐며 자극시키는데요. 해원은 왜 모든 사람들을 자극만 하고 돌아다니는지 모르겠네요. 더구나 형기는 사이코 기질이 다분한데 말이죠. 본인이 더욱 힘들어지는 길을 걷고 있다는 걸 이제는 망각해버린 걸까요? 한편 우재를 찾아온 희주. 희주는 우재의 순간 감정을 해프닝으로 삼아버립니다. 과거처럼 우재를 받아주려 하지 않고 해원의 이야기를 하며 우재를 밀어내는데요. 더 이상 해원을 버리지 말라며 또다시 돌아선다면 해원은 죽는다고 말합니다. 그래도 희주는 정신을 조금 차리려는 듯 보이는데요. 아마도 이젠 딸 리사, 그리고 남편 현성, 시어머니까지 있으니 과거 같은 짓은 더 이상 못하겠죠. 다 버려야 하는 상황보다는 지금의 성공적인 삶이 더 좋은 희주. 역시 드라마에서 가장 현실적인 인물 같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희주는 현성과 우재 사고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우재에 대해 더 이상 말하지 않으려 말을 아끼는 듯한 현성인데요. 그런 현성을 희주도 어느 정도 눈치챘겠죠. 또한 리사의 이상 행동을 보고 문제가 있음을 눈치채는 현성. 이유가 희주와 우재 때문이라는 사실까지 알게 된다면 현성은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요? 작업을 위해 만난 희주와 우재, 그리고 해원. 우재의 작품 세계에 대해 설명하는 해원이지만 희주와의 과거 우재의 모습은 조금 달랐습니다. 여자 모델을 쓰지 않는다는 우재는 늘 희주를 모델로 그림을 그렸는데요. 역시나 아직도 해원은 우재에 대해 많이 모르는 것 같죠. 우재가 여전히 자신을 피해 도망갈 거라 불안해하는 해원은 우재에게 먹이는 약을 선우에게 보여주는데요. 불안한 마음 조금이라도 달래고 싶었던 걸까요? 아니면 죄책감을 덜고 싶었던 걸까요? 한편 주영이는 집이 강제 철거당할 위기에 처했습니다. 해원에게 SOS를 친 주영. 주영이를 이대로 둘 수 없는 해원은 결국 동의서를 작성하라고 주영의 아빠를 찾아옵니다. 결국 이렇게 될 것을 교도소까지 가게 된 주영의 아빠. 해원의 손을 왜 잡았을까 후회할까요? 그리고 또다시 아프기 시작한 해원의 할아버지. 결혼식 날에도 안 좋아 보였는데요. 역시나 대학병원에 가라는 의사의 말에 서울로 올라옵니다. 열심히 전시 준비를 하던 중 해원은 전화를 받게 되고 바쁜 자신을 대신해 우재에게 할아버지 픽업을 부탁하는데요. 아, 이 불안한 마음 왜 또 드는 걸까요? 그 시각 우재는 하필 희주가 있는 전시장에 도착해 희주를 보게 됩니다. 희주를 보며 과거 기억이 또 떠오르는 우재. 결국 희주에게 좋아했던 과거 감정을 말하게 됩니다. 지금 이러면 할아버지는 어떻게 하죠? 이미 도착했는데 몸도 안 좋으신데. 연결이 안 좋아 끊어진 전화로 인해 초조해진 해원은 급하게 할아버지에게 전화를 하는데요. 전화를 받지 않는 할아버지. 잠이 든 것인지 아니면 정말 이대로 돌아가시기라도 하는 걸까요? 10회에서 할아버지는 결국 터미널에서 쓰러지게 되고 급하게 수술에 들어갔지만 돌아가시게 됩니다. 해원은 자신의 전화를 받지 않았던 우재에게, 그리고 그런 우재와 함께 있었던 희주에게 분노를 느끼게 되는데요. 끝없이 복수의 칼날을 갈고 있는 해원. 호수가 우재의 아이라는 걸 알고 있는 해원은 호수를 데리고 희주를 협박하는데요. 아니, 협박이라기보다 정체를 밝힐까 말까 약 올리는 것이 맞겠네요. 점점 더 극으로 치닫고 있는 드라마 너를 닮은 사람. 해원의 분노가 고스란히 느껴지는 9회였습니다. 다들 재미있게 보셨나요? 비상강은 단 1초도 놓치지 않고 몰입감 최고조로 보게 되었습니다. 리사도 그렇고 아역까지 연기를 다 잘해버리니 한숨도 쉬지 못하겠더라고요.
드라마 너를 닮은 사람 10회도 기대가 됩니다. 해원은 어떤 복수를 시작으로 어떤 결말로 끝을 낼지, 우재와 희주의 선택은 과연 사랑일지 현실일지, 현성의 진심은 무엇일지, 비상강은 드라마 너를 닮은 사람 10회 리뷰 뇌피셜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